내 생각 해주는 척 하지 마. 언니 평생 언니밖에 모르고 살았잖아. 응? 언니뿐만이 아니지. 가족들 다 그렇게 살았지. 나야 뭐 어떻게 되던가 말던가 다 언니 떠받들어주기 바빴잖아. 나조차도. 내가 왜 이 추운 겨울날 옥탑방으로 올라간 줄 알아? 그냥 나는 이 문만 열면 <laughs> 보이는 이 가족들 눈앞에서 좀 멀어지고 싶었어. 그래서 있는 거 다 털어가지고 나 옥탑방으로 올라간 거야. 언니 아침에 내가 이태리어 배운다고 했을 때 비웃었지? 내가 이태리어 왜 배우는 줄 알아? 나 이태리 가서 그림 그리는 게 꿈이야. 난 50살이 되든 60살이 되든 꼭 이태리 가서 그림을 그릴 거거든? 그래서 나 그냥 지금부터 배워두는 거야. 나도 하고 싶은 게 있을 수 있잖아. 그치? 난 뭐 그런 것도 없고 그냥 아니 내가 대학까지 포기해서 언니 피아노 공부 뒷바라지 다 해줬잖아. 그걸 지금 후회하는 건 아니야. 난 언니 좋아하니까. 근데 나도 하고 싶은 게 있을 수 있잖아. 나 언니한테 도와달라고 한 적도 없고 엄마 아빠한테도 손 안 벌릴 거야. 내가 편의점에서 알바를 하든 주유소 알바를 해서 이태리어를 배우든 말든 그냥 나한테 신경을 좀 꺼줘. 왜 갑자기 나한테 이렇게. 그냥 나한테 신경 꺼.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.